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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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되네, 되네, 되네.
오케이, 빨리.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아.
가방 어디 갔었는데? 차에. 수용차에. 진짜 커. 오케이, 보고, 보고, 보고. 갈랐다, 갈랐다. 갈랐다, 이거. 아따, 아따, 갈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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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삭쓰리, 삭쓰리.
3루.
쓰리가, 쓰리가.
3루.
오케이, 형님.
아, 민기, 웬일이고?
야,
됐다.
오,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아이고, 씨.
괜찮아요. 괜찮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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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아유, 아유, 빨리, 빨리, 됐다, 됐다, 살았다, 살았다. 오케이.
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야, 나이스,
아우, 좋다, 딱 센터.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우, 천천히, 센터, 천천히!
오케이, 나이스 세컨.
그러니까 중간 갭으로 해가 내가 들어갈게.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라.
그렇지, 그렇지.
됐다, 안 집에
그렇지, 그렇지. 선수다.
오, good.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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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나이스.
오, 레디.
아, 좋았어.
어, 빨리 던지고. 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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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가.
야, 이거 병사 안 당해.
나봐, 나봐, 나봐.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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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더블.
아, 이거 안 좋다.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세컨! 야, 나이스 세컨!
잘 돌아가네. 저 누구야? 아니, 한 개 줄게.
저 누가요? 저 컴포지션이야 저거.
센터! 한 놈, 한 놈, 한 놈만.
왔다, 왔다, 왔다. 됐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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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형 완전 이름만, 이름만.
됐다, 뛰고, 뛰고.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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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나이스! 나이스 센터! 아, 어려워, 여자한테 나이스 센터! 센터! 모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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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아, 돌아, 돌아.
3명 볼게, 3명 볼게, 3명만.
천천히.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이, 무거운 거 아니었어.
좋아, 좋아, 좋아.
야, 이제 우리 발 따라가면 된다.
무거운 거 아니었어.
방금 좋다.
어디 뛰지?
죽을라.
이거 왜 뛰는데? 삼개랑 많이 뛴.
가, 가, 가. 자, 열심히 뛰고.
잡고 잡아놓고 잡아놓고.
뛰고, 뛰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3루 좋다. 3루 좋았어.
나이스 볼.
오케이. 역시. 역시 nice, nice, nice. 가자. 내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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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대체로 왔는데. 빨리, 빨리, 빨리. 왔다, 왔다. 야, 3루 가야겠다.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그래. 나이스. 오케이. 좋다, 좋아.
좋았어.
야, 생각보다 빨리 나온다, 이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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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렇지. 치고 달리기. 갈랐다, 갈랐다. 싹쓸이, 싹쓸이.
들어오고 다 들어오고. 대철아, 천천히 와야 된다. 대철이 천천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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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Nice, nice, nice.
꺼지뿌라. 아, 들어뿌라. 안 터진다.
느리게, 느리게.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와, 씨. 야, 이거. 타고 피 나온다. 나이스. 어, 이거 뭐야, 이거.
남자, 남자.
51구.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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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잡았다, 잡았다.
어, 모른다, 모른다.
공쟁이.
모른다, 모른다.
야. 자예!
모른다, 모른다. 좀 나오고, 좀 나오고.
오, 나이스! 나이스! 야, 형님! 놀래?
오케이. 신다. 자, 이거 봐.
오, 많이 바쁘네. 저 졸라 바쁘다, 이거. 어, 나이스, 나이스.
신몽이
고쳐, 고쳐, 고쳐.
아니, 홈은 좀 물에
지금 이래가지고.
아, 선생님 약간 그런 게 있는데 너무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됐다 임마 던져. 아.
오케이.
오, 잘 봤다.
오케이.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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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 씨. 오케이.
왜? 야, 경식이 어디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한다. 아! 천천히, 원만 더, 원만 더, 원만 더. 오케이. 야, 형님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세컨, 세컨. 나이스 세컨. 야, 오늘 세컨 공 많이 간다.
있어, 있어.
오, 안타다.
야, 됐다, 됐다.
됐다, 연중에 멋지스. 야, 형님 갈 거라 했지 내가. 오늘 정말 야, 형님 잘 보는데. 지금 하나도 안
밀리네. 아니,
오, 안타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나올 줄 알고 찍었는데.
글러브 말씀되나? 예, 장빈.
됐다, 또, 또, 또. 아이.
아이씨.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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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아, 뭐라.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하시면 돼, 천천히 형님. 오!
아, 이다.
가도 되겠다, 가도 되겠다.
아, 깝다. 세컨! 천천히 하시죠, 천천히 하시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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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세컨. 야, 그래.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역시, 나이스. 좀 좋았습니다, 형님.
확실히 망해 부딪히니까 얼굴 막는다. 이게 딱 글러브랑 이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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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오, 3구 3지가. 가자. 라이너다, 라이너다, 라이너다. 오케이, 오케이. 세컨.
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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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홈이다.
서드 내라, 서드 내라, 서드 내라.
홈! 홈 간다, 홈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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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홈 아닙니다, 형 아니에요, 형.
빨리 던져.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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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센터! 야, 이거 너무 재밌다. 가해! 3루 볼게, 3루.
근데 영상이 확실히 좋긴 좋아해. 오케이, 오케이.
야, 경찰 저리. 아깝다. 아깝다. 자, 쇼, 쇼, 쇼. 야.
아유, 이거
잠깐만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왜?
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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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이다. 홈이다, 홈이다, 이거.
야, 이거
장민아, 장민아, 니까지. 타자도 홈이다, 타자도 홈이다.
나이스!
괜찮아, 클로저 아닙니까, 클로저. 지금 타치
클로저 빨리 오야.
지금 개모.
쓰리, 쓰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쓰리. 아, 볼 좋았습니다, 형님. 좋아. 과연! 천천히, 천천히 하시면 돼요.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네, 잘 맞았습니다.
야, 역시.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세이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피처, 나이스 피처.
굿볼! 됐다, 됐다.
잡아 땡겨라. 잡아 땡겨라.
오케이.
오케이.
굿볼!
오, 갈랐다, 완전히.
나이스!
싸게 쳤다, 싸게 쳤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괜찮아요. 오, 좀 많이 오셨네. 천천히. 야, 이 몸쪽 좋네, 좋네, 형님. 쇼, 쇼, 쇼.
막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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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지.
나이스! 야, 이 몸쪽도 너무 재고 좋다. 야, 이 진짜 앞에.
됐어, 형, 됐어요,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사람 있어요, 사람 있어요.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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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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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이거 좀 잡으려고 이거.
그냥 맞아, 완벽한 페어였어. 베이스 위로 올라가.
써도! 써도!
나이스.
아이고, 하이볼, 하이볼.
어, 쓰리, 쓰리, 가, 가, 가.
아이고, 이거.
아니, 앞에서 잡으라, 앞에서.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앞에서 잡으세요, 앞에서.
아.
됐어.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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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이고, 씨. 아따, 씨.
그렇지, 노라. 센터!
됐다, 됐다.
아깝다.
오케이.
아니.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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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쏘 쏘 쏘 쏘 쏘 쏘 쏘.
홈더블이야, 홈더블. 가, 가, 가.
잡아 뛰고, 잡아 뛰고, 잡아 뛰고.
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저걸 왜 잡노?